안들리니? <laughs> 뷰! 오케이! 안에 들어와! 스톱! 나갔어 아! 나갔어 나갔어! 아그 나갈테니 까찍어 그래야 <laughs> <응응. 야>, 이뻐 <laughs> 해야돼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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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<누구야>, 누구 <laughs> <laughs> 나이스 올렸어 알람 올렸어 아, 좋아. 지금 자 입을 아주 걷어내고 야. 아니, 지금 큐해줘요지 오, 오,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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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송합어다죄송 Oh, no. Okay. 지금 나이스 드시면서 살살 바깥에만 좀 봐주세요. <laughs> 나오세요. 오시메 <시베트야. 웃음>